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84장을 찬송드리겠습니다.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3장 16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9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43장 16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청지기가 요셉의 명대로 하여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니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드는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그들이 요셉의 집 청지기에게 가까이 나아가 그 집 문 앞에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우리가 전번에 내려와서 양식을 사가지고 여관에 이르러 자루를 풀어본즉 각 사람의 돈이 전에 그대로 자루 아귀에 있기로 우리가 도로 가져왔고 양식 살 다른 돈도 우리가 가지고 내려왔나이다. 우리의 돈을 우리 자루에 넣은 자는 누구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나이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로 이끌어내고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들의 나귀에게 먹이를 주더라. 그들이 거기서 음식을 먹겠다 함을 들었으므로 예물을 정돈하고 요셉이 정오에 오기를 기다리더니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요셉이 그들의 안부를 물으며 이르되 너희 아버지 너희가 말하던 그 노인이 안녕하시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더라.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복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라 하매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차리고 그 형제들에게 따로 차리고 그와 함께 먹는 애굽 사람에게도 따로 차리니 애굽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음이었더라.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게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요셉의 형제들은 베냐민을 데리고 또다시 양식을 얻기 위하여 선물을 마련하고 돈도 갑절로 준비하여 요셉 앞에 서게 됩니다. 이에 요셉은 이들 가운데 베냐민이 있음을 확인하고 모두를 자신의 집에 초대하여 점심 식사를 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본문 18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드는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그렇습니다. 요셉의 점심 식사 초대를 받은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의 환대에 오히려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번 애굽을 찾았을 때 자신들이 산 곡식자루에 들어있던 돈 때문에 자신들을 도둑으로 몰아 체포하고 노예로 삼고 가진 것을 빼앗으려 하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는 마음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형제들은 스스로 자신들의 행동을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지난번 곡식자루에 들어있던 돈을 모두 다 그대로 다시 가져왔고 양식 살 돈도 가져왔고 우리의 돈을 우리 자루에 넣은 자가 누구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것이죠. 즉 자신들은 죄가 없다라고 스스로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요셉의 형제들이 참 많이 변했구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거 그들은 동생을 배신하고 아버지를 속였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가정 그리고 요셉은 큰 고난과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돈에 대해 속이려 하지 않고 철저히 돌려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최대한 자신의 행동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더욱이 요셉의 형제들은 본문에서 우리라고 하는 단어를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즉 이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한 책임은 너의 책임이 아닌 우리의 책임이라는 것이죠. 자신들의 잘못이 있다면 우리 모두 함께 벌을 받겠습니다 라고 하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요셉의 청지기는 이런 대답을 합니다. 본문 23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 이끌어내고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들의 나귀에게 먹이를 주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에서도 보듯이 요셉의 청지기는 요셉의 형제들을 향하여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며 그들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안심하라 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샬롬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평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라고 하는 의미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요셉의 청지기는 여러분의 하나님, 여러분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곡식자루에 보물을 넣어주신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의 돈을 이미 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대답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의 청지기는요, 시므온도 풀어주고 모두를 집으로 인도한 후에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고 나귀에게도 먹을 것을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셉의 형제들이 자루 속에 든 돈에 대해 시치미를 떼지 않고 회피도 하지 않고 정직하고 책임있게 인정하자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청지기를 통해서 요셉의 형제들을 위로해 주시고 오히려 그것들을 선물로 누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그리스도인은 정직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깊이 알면 알수록 더욱더 정직해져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살다 보면 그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솔직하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하고 책임을 회피하려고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처럼 우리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면 만날수록 우리는 더욱더 정직해져야 되고 솔직해져야 되고 깨끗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요셉의 형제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해 주셨던 것처럼 오히려 우리 마음 가운데 위로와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의 선물을 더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보듯이 요셉은 총리의 오전 직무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집으로 돌아온 요셉은 형제들의 인사를 받은 후 그들의 집안 사정과 아버지 야곱의 안부를 묻게 되지요. 이에 형제들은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평안하고 지금까지 생존하였나이다 하고 머리 숙여 절하며 아버지에 대한 안부를 요셉에게 전하고 있음을 봅니다. 다음으로 요셉은요, 자신의 동생 베냐민을 바라봅니다. 본문 29절의 말씀을 보면요, 요셉이 눈을 들어 자기 어머니의 아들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고 이르되 너희가 내게 말하던 너희 작은 동생이 이 아이냐? 그가 또 이르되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어머니 라헬이 낳은 자신의 동생 베냐민을 그리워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보자마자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즉 자신의 동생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요셉은 그 말로 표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요셉은 총리가 되고 10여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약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더욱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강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서 자신이 가진 부와 권력을 통해 베냐민에게 무엇을 베풀어 주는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 베풀어 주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가장 값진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동생에게 베냐민을 보자마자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말씀을 통해 우리는 동생 베냐민에 대한 요셉의 사랑과 그리움이 얼마나 컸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30절, 31절의 말씀을 보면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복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34절의 말씀을 보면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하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동생을 그리워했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볼 수 없었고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동생을 드디어 보게 되었고 자신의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는 마음이 복받쳐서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 정을 다른 사람들에게 들키지 말아야 했기 때문에 얼굴을 씻고 다시금 형들 앞에 서게 됩니다. 이어 요셉은 형들과 따로 앉아 음식을 먹는 가운데 형제들을 나이 순으로 앉히고 유독 베냐민에게만 음식을 5배나 챙겨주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렇게 요셉은 베냐민을 향한 자신의 사랑을 표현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요셉은 동생에 대한 자신의 사랑의 표현으로 가장 먼저 소자여 하나님이 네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축복의 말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큰 축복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요셉이 이러한 말을 동생 베냐민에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약 우리에게 요셉과 같은 믿음이 있다면 우리 역시 요셉처럼 축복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에게 샬롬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것을 믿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내가 축복해야 될 사람들에게조차 축복의 말을 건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동료들에게, 이웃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며 주님의 축복이 그들에게 임하기를 축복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십자가에서 표현하셨듯이 우리 역시 사랑을 표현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자신이 사랑하는 동생 베냐민을 축복했듯이 우리 역시 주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축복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처럼 사랑을 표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셉처럼 사랑하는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가족과 친구, 이웃의 삶 속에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가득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우리 역시 정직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의 형제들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정직한 삶을 살게 되었듯이 우리 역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깊이 만나면 만날수록 더욱더 정직한 삶을 살아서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요셉이 베냐민을 축복하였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하였듯이 우리도 우리의 주변에 있는 가족들에게 또한 친구들에게 동료들에게 이웃들에게 축복의 말을 전하며 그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할 수 있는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가족들과 우리의 이웃들과 친구들과 동료들과 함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온전히 주님께 영광 돌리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어려운 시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또한 건강 아버지 모두 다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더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광천의 권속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미르고 통하심과 복주시는 그 은혜의 역사가 정직한 삶을 살며 또한 축복하는 삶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원하고 다짐하는 우리 광천의 모든 권속들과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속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